자, 안녕하세요. 송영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홈택스에서 민원서류 떼는 방법 중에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증명원을 떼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증명 같은 경우에는 그 일반 과세자들, 그러니까 면세사업자들 말고요. 부가가치세를 내는 경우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증명을 보통은 이제 소득을 증명하는 용도로도 쓰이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대출이나 아니면 뭐 거래처하고 계약을 할 때도 가끔은 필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내가 납품하는 납품처가 가끔 이제 이런 서류들을 요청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떼는 방법인데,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증명원은 일단 민원증명 탭에 있어요. 홈택스에. 그래서 로그인 해가지고 민원증명 탭에서 보시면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증명이라고 여기 표시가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요로 들어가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사업자 등록번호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사업자가 여러 개 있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여기서 해당되는 사업자 번호를 선택해가지고 그 사업자의 부가가치세 표준 증명을 선-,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화번호하고 이메일 확인하시고, 그리고 뭐 여느 증명서처럼 한글인지 영문인지를 선택하신 다음에 사용 용도하고 제출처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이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증명원은 유의해야 될 게 하나 있는 게 과세기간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언제부터 언제까지의 과세표준을 뛸 거냐, 이거를 지금 여기서 선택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는 이천이십 년 일 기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 기까지를 한번 떼어 볼게요. 이게 지금 잘 아시다시피 부가가치세는 일 년에 이 기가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육 개월이 일 기, 그리고 칠월부터 십이월까지가 이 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천이십 년 일 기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 기까지 뛴다 그러면 기수로 따지면 이천이십 년에 두 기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십일 년에 두 기수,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두 기수가 있고, 이천이십삼 년에 일 기까지 하게 되면 일곱 개 기수가 여기서 이제 증명원으로 떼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확인하고 신청하기를 누르시고, 그리고 이제 발급이 된 다음에, 그러니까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요런 이제 접수 목록 조회라는 게 뜨거든요. 거기서 이제 발급 번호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요렇게 생긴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증명이라는 게 떼어지는 거고요. 이건 지금 이제 법인 사업자를 예로 든 건데, 밑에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와 있죠. 근데 아까 제가 일곱 개 기수라 그랬는데 여기 지금 다섯 개 기수밖에 안 나와요. 왜냐하면 이 회사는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육일 날 개업을 했기 때문에 그 이전 거는 출력이 안 되겠죠. 그래서 개업일부터 이제 출력이 되는 거고요. 중요한 건 일 년에 두 개 기수가 있다 보니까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증명에서 표시되는 줄은 일 년에 두 개씩 표시가 된다는 거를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증명에 대해서 떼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홈택스에서 증명 서류를 떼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